교감업무지원 프로그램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감업무지원 제가 한 7년간 교감하면서 좀 교감 업무를 쉽게 또 처리하면서 간단하게 처리하는 방법들을 엑셀을 보면서 했던 것을 하나의 메뉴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활용 방법은요, 실행하면 여기에 교감 업무라는 탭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업무 선택이 있고요. 그리고 시트 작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뜨면은 여기 업무를 선택한 다음 그 시트에서 때 이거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업무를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요, 여기 기초 교원 학연 요 세 가지만 해놓으면 나머지는 거의 다 그 나이스에서 내려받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다 보면은 그 나이스 내려받는 방법들은 여기 물음표로 해놨습니다. 요 물음표를 누르면 클릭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자료는 교감업무지원 자료 다운로드는 요 카페에 가면은 회원 자동으로 가입될 수 있게끔 해서 내려받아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전은 날짜별로 조금씩 제가 사용하면서 불편한 것들 더 추가 기능을 해놨으니까 날짜를 보고 최신 거를 내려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한번 쉽게 사용 방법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무 선택하는 방법, 요건 요 그룹에 있는 것과 거의 같은 기능입니다. 저는 그냥 요 메뉴 방식으로 제일 먼저 기초자료만 입력하고 교원 신상까지만 해놓으면 나머지는 다 요 교원 신상에 있는 자료를 다 불러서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기초자료인데 제일 먼저 기초자료에 여기에 학년반을 입력하고, 그 교사 현원을 또는 그 기간제까지 다 써놓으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쉽게 입력하는 방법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여기에 기초자료 들어갔습니다. 여기 작업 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는 여기에서 기초자료 방법이 있습니다. 기능 똑같습니다. 이 시트에서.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핸드폰 번호, 또 주소 같은 경우, 또 가족관계가 필요할 때 있을 텐데, 여기 아까 물음표 있죠? 물음표 눌러보면 이런 게 설명서 있습니다. 자료를 어디서 갖다 쓰는지 한번 저는 교원 현원을 자료 활용인데요. 전년도 또는 9월 1일자, 3월 1일자로 교육청 보고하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 자료를 한번 저는 불러와 보겠습니다.
3월 1일자로 교원 현원, 네, 이것을 불러오면은, 네, 요 교원 현원 시트에 있습니다. 자동으로, 네, 이렇게 거기에 전년도 거 있었던 핸드폰 번호하고 주소, 보직이 있습니다. 보직은 3월 초에 바뀔 수 있으면 이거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간혹 전년도에 다시 계시지 않고 전입해온 분들 있죠. 그분들 주소를 또 가져야 될 수 있는데요. 이 부분 이제 시도마 다른데 저는 교원 현원은 인천 같은 경우는 그 현원 자료 제출하는 데 있는데요. 그래서 저 현원 누르면은 기준표 변경이 있습니다. 거주지를 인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각 다른 시도였을 때는 요 표시하는 것을 달리하면 될 겁니다. 이걸만 바꿔 놓으면은 자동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여기서 네, 주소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소 입력도 아까 여기 보면 여기에 주소 입력 내려받는 요 나이스 내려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려받아 놓은 걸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나이스 내려받는 겁니다. 네, 하면은 여기에 나이스에 있는 사람들은 다 되는데 간혹 계약직 같은 경우는 내려받지 못해서 이런 부분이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입지, 출신대학교가 필요할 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여기에 내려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 부분 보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번 교원 현원부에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가서 선택한 다음, 네, 보면은 여기에 지금 안 보이 뒷부분에 가면은 지금 다 불러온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전입지, 출신대학교, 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까지 됐으면 아주 다음부터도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것은 교원 신상입니다. 교원 신상은 기초자료에 없는 자료를 나이스에서 가져오는 기능입니다. 여기서도 여기에 교원 신상에서 시트 작업이죠. 선택한 다음 여기에 먼저 교원 현원 현황 불러오기 전에 내려받는 방법 설명도 있으니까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기초자료예요. 네, 제가 지금 파일이 네, 기관별 교원 현황 여기 시트를 선택하면요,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학년 반인 나이스였기 때문에 여기서도 여기에 기초자료 입력하면 자동으로 보게 되어 있고요. 또 먼저 계약직도 있을 경우 있죠. 계약직도 한번 제가 불러와서 넣어보겠습니다. 계약직 명부. 네, 그럼 밑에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그리고 나서 기초자료 입력 하면은 기초자료에 있었던 자료를 갖다가 자동으로 채워넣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들은요, 교원 현황 냈을 때 여기 주소하고 보직이 변경됐을 경우 여기서 변경해도 되고요. 아니면 기초자료에서 변경해도 좋습니다. 가능하면 기초자료에서 변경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아마 그냥 임의로 저는 없는 거 그냥 여기다가 입력해 놓겠습니다. 네. 해당 없음으로 놓고요. 네. 이것도 그냥 이상으로 그냥 해 놓겠습니다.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만 나이 계산 눌러야 되거든요. 그럼 만 나이 계산이 자동으로 네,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초자료에서요. 만 나이 계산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휴직기간 입력이 있는데 이것은 여기 휴직자 있죠. 휴직자 가서 이쪽에서 요거 채워져야만 휴직자는 그 본교 경력에서 제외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요게 눌러보면 불러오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도 파일을 내려받은 파일을 불러오면은 네, 자동으로 해서 네, 이렇게 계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학교마다 여기에 문제 아직 그 종료일 올해 휴직한 분들은 뜨지 않는데 이것은 자동으로 나이스였기 때문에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2024 08 31 한번 입력해 놓겠습니다. 하고 나서 여기에 있죠? 여기 다시 계산할 때 재계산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 하신 분들 있겠죠? 휴직을 연달아서 우리 본교에서요. 그때는 여기에 2회 이상 휴직자 기간 합치기 하면 자동으로 합쳐줍니다. 그리고 초빙교사가 있을 경우는 여기 초빙, 여긴 초빙교사들은 나이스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초빙교사, 우선교사 구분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교원 신상에서 네, 시트 작업입니다. 여기서 휴직기간 입력 보면 휴직기간이 여기에 자동으로 입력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휴직 파견. 네. 그리고 본교 혹시 이걸 못 눌렀을 때 이것도 자동 한 번에 눌러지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뒷부분에 본교 네, 본티가 다 계산이 다 되게끔 해놨습니다. 본교 경력이요. 그리고 여기 통계 자료 있죠? 통계 출력 하면 자동으로 되게 해놨습니다.
네, 요 계약직하고요. 요것은 이제 간혹 그 인수인계 갈 때 9월 1일자나 또는 그 3월 1일째 갔을 때 계약직 교사가 어떤 현황을 서로 보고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무하는 동안에 정리할 수 있는 대로 계약직 관련된 그 상황을 기록해 놓으면 다음 사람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교원 현황 작성이 있는데 이것은 조금 전에 작업해 놓은 교원 신상이 있죠. 이 자료를 교원 현황에 자동으로 불러오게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작성 기준 변경이 있습니다. 아까 거주지 있는데 요거 시도마다 약간 다른데 또 요 복직 예정일도 이것도 좀 바꿔줘야 됩니다. 그 3월 1일자, 9월 1일자 그리고 시에서 나온 자료에 따라 좀 변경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교원 다시 교원 현원으로 가서 네, 요거 시트 작업에서 여기에 데이터 콜럼에 자동으로 그냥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담임이냐 아니냐 이 부분 하면 되고 여기에 직급별로 sort 시키면요. 교장, 교감, 학년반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름 뒤에 생년월일이 있는데 동명이인 있을 때는 자동으로 그 출생 연도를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명이인이 출생 연도가 같다면은 요게 다른 기호, 뭐 생일이라든가 별도로 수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일반직은 사용할 때 사실 쓰면 되겠고요. 네, 유치원도 사용할 필요가 있을 때. 그리고 비상연락망은 아까 그 교사 그걸 갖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줄로 출력해서 하게끔 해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 교직원 사진은요. 네, 더러 이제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더러 교직원 사진첩을 만드는 경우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양식 요 크기 조절해서 하고요. 요 사진 폴더가 있으면은 요 이름대로 돼 있으면 자동으로 요 셀에 사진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더러 입력이 안 되는 게 있을 겁니다. 늦게 낸 분이 있다든가 그러면 개별적으로 사진 넣기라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분장은요. 저 같은 경우 이제 학기 초에 업무 분장이 뭔지 또는 누가 맡았는지 모를 것 같아서 요거를 요 시트에다가 업무 분장을 그 찾을 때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사람 이름이라든가 업무를 검색해서 쉽게 찾을 수 있게끔 방과후 오면 방 딱 치면 벌써 방과후 네, 있는 시트로 이렇게 클릭하면 이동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맡았는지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기능입니다.
또 교원 포상이 있는데요. 이제 교원 포상인데 이것도 요거 시트 작업을 클릭하면 교원 포상이 뜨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그 스승의 날이라든가 12월 달에 교사 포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요 전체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 나이스 개편되면서 전체 포상 하나로 내려받을 수 있더라고요. 연도를 잘 선택해서요. 여기 잘 돼 있습니다. 여기 가서 파일을 내려받아서 가져오면 자동으로 불러오게 해놨습니다. 한번 제가 포상 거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내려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 학년반, 나이스에 넣기 때문에 학년반 넣게 하면 자동으로 학년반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포상 못 받은 분들이 여기 없겠죠? 좀 없겠을 때는 여기에 미포상자 출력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그 교원 신상이 있는 자료에서 자동 넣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연도별이 있는데요. 지금 나 21년도 전 거를 다 삭제하고 싶다. 그럼 여기에 선택연도 이전 거, 지금 네, 지금의 22년으로 한번 선택하고 삭제해 보겠습니다. 그럼 22년 전 거 있죠? 네, 21년이겠죠? 그거 다 삭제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본교에서 아까 여기에 교원 신상에서 본교 전입이 있습니다. 전입일. 요걸 기준으로 해서요. 여기서도 본교에서 포상받은 것을 네, 진하게 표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요 기능이고요. 그 다음 보결수당 지급도 있는데요. 이제 인천 같은 경우 보결수당이 하는데 요게 파일을 내려받으면 요게 있거든요. 내려받아서 그냥 여기서도 파일 한번 불러오면 자동으로 보결수당을 지급할 수 있게끔 네, 시트까지 얼마인지 자동으로 생성해 놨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보결수당 얼마 다르면 달리 해놓을 수 있고요. 점시간 포함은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스에 점시간을 보결을 못 달더라고. 그래서 점시간 시트 하나에다가 그 별도로 그 보결해서 할 때 가져오는 기능을 해 놓은 겁니다. 다시 계산하고 싶을 땐 다시 누르면 다시 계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동명이인 있을 때는요, 옆에 그 아이디가 출력되게끔 해놨습니다. 그다음 교원 연수도 있는데요. 간혹 교육통계 했을 때 교원 연수 또는 다면평가할 때 또 그 연도별로 교원 연수 받은 실수를 계산할 때가 있어서요. 여기도 한번 교원 연수 나이스 내려받은 자료를 갖다가 네, 화면 이렇게 전체 출력해 놓을 수 해놓게 되어 있습니다. 연수명으로도 해놓을 수도 있고요. 개별 검색으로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만약 개별 검색하고 싶을 때는 한번 제가 그냥 편의상 이름 쓰기 귀찮아서요. 네, 여기에 김지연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셀 선택돼 있죠? 클릭하고서 하면 자동으로 네, 김지영 것만 하고 있네요. 김동현 것만 하고 싶으면 선택하면 김동현 것만 하게 되어 있고요. 또 때로는 연수 기간을 지정해서 조회하고 싶을 때 있죠. 여기에 이 기간을 해주면 그 기간만 조회가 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성과급을 이제 다면평 한 다음에 3월 초에 성과급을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그 시에서 인천에서 시에서 한 자료들은 복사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쉽게끔 하게끔 해놨는데요. 여기에 그 교육청에 제출한 자료를 파일을 선택하면요. 지금 저 같은 경우 작년 거를 좀 이름을 바꿔놔서 해놓은 게 있는데요. 네, 성과 상급이죠. 네, 네, 클릭하면은 여기 자동으로 네, 요거 가지고 주민번호까지 가지고 해놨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핸드폰 번호를 누를 필요가 있겠죠. 그럴 경우 전년도 거, 요 그 교감업무를 썼다면은 요거를 클릭해서 전년도 거를 네, 교감업무 저는 작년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또 그렇지 않을 경우 그러면은 이게 없을 경우는 파일 내려받는 요 화면을 요거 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네, 주소와 여기 주민번호 해놓을 수 있는 기능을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조직수당 가산급 지급 대상자도요, 연도별로 처음에 이렇게 출력이 되어놨습니다. 올해. 네, 그리고 그 양식이 있는데 여기에 그 다운 카페예요. 네, 위치에 그 상신할 수 있는 양식들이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 본교 경력대로 출력해 보실 때 있을 겁니다. 1년 이상, 네, 2년 이상. 이것은 이제 11월 달에 그 전출 대상자들 파악하기 쉽게끔 해서 만든 겁니다. 또 이제 매월 1일에 승진 대상자들 이제 승급할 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출력하게 되었습니다. 몇 달에 누가 누가 승급하는지 체크할 수 있도록 기능을 해놓은 기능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방학 중 연수원이 있는데요. 예전에 방학 중 연수원을 작성하는데 여기서 날짜 해놓고 연수원 시작 날짜 있죠. 끝과 하면 연수원이 자동으로 엑셀에서 내려받아서 엑셀을 선생님한테 보내서 작성해서 여기 그 연수원을 취합해서 할 수 있게끔 기능입니다. 또 다른 하나 기능은 방학 중 근무 나이대 올렸는데 그것이 올렸는 것이 다 맞는지 누가 했는지 안 했는지 하는데요. 그 부분들을 여기서도 파일을 내려받았어요.
쉽게 누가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볼 수 있게끔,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해 놨습니다. 또 학년만 넣게 하면 학년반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이런 기능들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근무 상황에서 좀 아쉬운 것들은 이제 방학 중 출장이 있어요. 이것들은 그 방학 중 출장 파일을 별도로 내려받아서 해야만이 그게 들어갑니다. 요게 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파일 내려받아서 한 다음에, 네, 학년반 넣게 하면은 그 날짜별로 그 복무를 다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것은 이제 공무직 복무도 같이 내려받을 수 있게 있고요. 장기 복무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방학 중 똑같은 건데 그것도 장기 복무 있죠. 그러니까 기간에 이제 한 학기별로 또는 연도별로 연가를 얼마 썼는지 나이스에서 하나씩 볼 수도 있는데요. 한 번에 그냥 볼 수 있는 기능으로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네, 이 부분에 근무 상황 목록이요. 보고 나서 연가 하면 연가 그 기간 동안에 내려받은 파일 기간을 다 출력하게 되고요. 병가, 병가, 연가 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요. 최종값만 클릭하면 사람별로 최종값만 남기고 다 삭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하면요, 그 성과급 일일 계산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누계에서 보면 쉽게 그때 활용하면 좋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일 복무는요, 간혹 그 중간에 또는 하루 그 재량협일 때 복무를 달는지 안 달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아요. 한 사람이 있을 때는요. 그때는 이제 여기에는 열린 파일 또는 여기서 내려받은 파일인데요. 해서 한번 일일 복무를 파일 한번 열어보면요. 그날 그날 네, 부서 일일 근무 현황 내려받은 겁니다. 그럼 이렇게 네, 반별로 해서 누가 상신했고 상신 안 했고 나갔는지를 다 복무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요거 클릭하면요, 여기 열린 파일이 있을 겁니다. 열어놓고 그 나이스 내려받은 걸 열어놓고 그냥 불러드릴 수 있는 기능으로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 업무 보고는요, 코로나 시절에 사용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기간 계산들, 간혹 이제 시작과 끝에서 며칠인지 계산할 때가 있고 또는 여기에 의한 계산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밑에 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학사력 있는데 학사력 간혹 연도를 선택하면요. 네. 이렇게 해서 3월 1일부터 달력 쭉 생성되고 여기에 재량휴업 이렇게 하면 여기에 방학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여기 날짜가 나오게 해놓은 기능입니다. 수업일수 계산할 때 쉽게끔 쓰게끔요. 달력부는 분기별로 해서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기별로 4달씩 출력해서 수업일수라든가 참고할 때 쓰게끔 해놓은 겁니다. 만약 여기서 이제 이걸 빨간색으로 넣으면요. 해보겠습니다. 색깔을 하고 재계산 눌러보면 지금 7월이죠. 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요. 네. 네. 여기 하나, 요 하루로 딱 잡히죠. 네. 그래서 빨간, 검정색만, 네, 수업일로 해서 계산할 때 사용하게 해놓은 겁니다. 다음 달력표는요. 간혹 이제 우리가 활용하고 싶을 때 달력들이 있을 겁니다. 네, 기간을 정해 놓고서요. 저는 이제 4월, 5월, 네, 여기까지 기간을 해서 달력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또는 세로로 하고 싶으면요, 세로로. 네, 여기서 공휴일 제외, 공휴일이 제외되고요. 포함. 그 다음 비고에다가 날짜 같이 출력했으면 이거 출력해서 이제 이것을 여기 그냥 엑셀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래에 갖다 붙여 사용할 수도 있게 그런 기능입니다. 각종 위원회들은 네, 이제 학교 조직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것을 써놓고 네, 쉽게 찾아서 할 수 있게끔 해놓은 시트입니다. 법적위원회도요, 참고를 위해서 해놓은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요게 시트 정렬들이 있는데 시트가 너무 많다 보니까 찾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하면 이동이 되고요. 또는 네, 이런 자료를 밑으로 보낼 수도 있고, 네, 위로 보낼 수 있고 정렬도 할 수 있고 해결 기능입니다. 네, 월별 점검인데 제가 많이 쓰는 기능인데 2월 달에 할 일, 3월 달에 할 일, 4월 달에 할 일 해놓아가면서 점검하게끔 여기서 시트 추가해서 네, 다음 셀 열을 추가해서 그냥 할 수도 있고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겁니다. 상신했나 안 했나 그 부분들 업무 파악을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 여기에 이전 자료 활용이 있는데 이전 자료 활용은요, 이게 좀 날짜별로 버전 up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요 up에다가 다른 자료 사용하기 위해서 할 때 있는데 여기서 클릭해서 난 이전 자료를 갖다가 여기서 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면은요, 네, 전자료에서 갔다가 하면 여기서 교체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택한 것을 보고 싶지, 미리 보고 싶으면 이렇게 네, 하나씩 봐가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보고 요 현재 파일에다가 업그레이드 시켜서 그냥 그 뭐 시트별로 복사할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쉽게 그만 해놓은 기능들입니다. 네. 이렇게 간혹 에러가 발생하는데 그냥 종료하고 다음에 다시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게 묘하게 그 컴퓨터마다 에러가 발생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도 집에서 하고 학교에서 했을 때 좀 그때그때 수정 작업하는데 그때 종료하고 오면은 아무 이상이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관련된 유튜브가 있는데 여기 눌러보면 또 그 교무 업무에 필요한 자료들 여기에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사용법은 네, 이렇게 아까 기능별이 나왔고요. 간혹 네, 이제 네, 유튜브 목록이 좀 이동하네요. 네. 네. 잘 안 보이는데 여기 클릭해서 보면 관련된 유튜브들 할 수 있게끔 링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여기에 시트 설정 변경이 있는데 간혹 우리 시트 뭐 환경 설정할 때 있죠. 네, 이 부분을 그냥 쉽게 버튼 눌러서 네, 볼 수 있게끔 자동 계산이라든가 시트 정보라든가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기능들입니다. 네.